자, 오래 기다렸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어봅시다. <laughs>
<laughs> 아.
퍼졌을 것 같은데. 예. 아, 이쁜 건 끝났다. 와, 맛있겠네요, 그래도.
음.
와, 간도 딱 됐네.
음. 소스 들어갔으면 짜었겠다. 맛있다.
와, 맛있다.
이야. 음. 음. 와, 진짜 부드럽다. 아, 이거 맛있는데. <laughs> 와.
아, 새우도 넣으니까 더 맛있지.
아, 베이컨이 맛있.
와, 베이컨. 음. 음. 음.
남은 양념 밥 비벼 먹어도 맛있는데, 그지?
배가 불러서 못 먹겠다.
배불러서 <laughs> 못 먹어.
이거 진짜 맛있네.